올릴까요? Ready? Go!
Allied agent now rogue.
<laughs> 죽었다. <laughs> 점프기 잊어버렸어. 점프기 잊어버렸지. 점프기 잊어버렸지.
요도 레이저가 딱 닿네. 터렛. 애들 다 들어가 버렸나?
나왔다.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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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나왔다.
여기서 올 것 같은데? 또 불 붙었다. 또 불 붙었다. <laughs> 또 불 붙었지롱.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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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laughs> 저것도 죽겠다, 뭐. 저것도 죽겠다. 저것도 죽겠다. <laughs> 저것도 죽겠다. <laughs> 아.
아, 수탄 던졌는데. 죽었다, 죽었다.
쏘지 마요. 저 불 쏘지 마요. 애들 나오면 나, 오케이, 지금. 지금! 지금이다, 지금! <laughs> 줄줄 탄다. 아유, 죽었다. 아유, 죽었다. 아유, 죽었다. 지금 공합이 잘 맞네, 지금. <laughs> 죽었다, 내가. <laughs> 저것도 죽었다. 저것도 죽었다. <laughs> 죽었다. <laughs> 아이고, 웃겨라. 하나 더.
밑에, 밑에, 밑에. 밑에 하나.
또 죽었다. 또 죽었다. <laughs> 또 죽었다. 또 죽었다. <laughs> 또 죽었다. <laughs> 밑에 있어, 밑에. 막루에.
Rogue Stinger Hive detected.
어어어.
<laughs> 뒤에 왔다, 뒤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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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죽을 뻔했다, 씨. 오케이. 또 불 붙었다.
올라온다.
또 불 붙었다. 어쭈, 상자 챙겨왔는데. 아하하하. 상자를 챙겨왔으면.
에? 죽었다? 아, 딱인데?
High threat enemy patrol detected.
아씨. 아깝다, 씨. 죽었다. 수류탄이 없어.
Rogue Stinger Hive detected.
불, 불, 불.
Dead agent.
내가 살릴게, 내가 살릴게.
아, 이제 막 몸에 더 간다.
저건 불로 조져야겠다. 불로 조져야겠다.
<laughs> 한 마리 밑에. 저 살렸는데, 빈사되는 거. 불 붙어라. 또 불 붙어라. 또 불 붙어라. 계속 불 붙일 거야, 내가. 어? 계속 불 붙일 거야. 왔어요, 한 마리 더.
야, 임마. 임마, 내 옆에 있는 거 몰랐나?
몰랐는가 본디.
Rogue Stinger Hive detected.
못 봤는가 보다. 딸피 돌았고.
다운, 죽였어. 아, 총알 없다, 세 발. 아, 총알 세 발. <laughs>
아니, 얘 아니에요. 반대편이에요, 반대편.
총알이 없어.
위로, 이송장으로 갑시다. 여기 몹을 잡든지.
내려가시려고? 이쪽으로 해서 가야지.
이쪽으로 가시죠, 이쪽.
못 잡으면 되잖아, 이게. 못 잡으면서 가자.
Engaging landmark. Incoming hostiles detected.
그것도 나쁘지 않고. 내 옆 보고 있을게. 탄 먹어.
Rogue Restorer Hive detected.
몹이야, 몹.
온 거 같은데. 알게, 알게. 하나 들어와요, 들어와.
Detecting additional contacts.
하나 들어옵니다. 말벌.
하나 들어왔어요, 하나.
Rogue artillery turret detected.
몹 때문에 죽는다, 우리.
Detected.
몹. 아씨, 몹에 죽었다.
Agent down. Agent down.
몹에 죽었어.
Rogue agent neutralized nearby.
튀어, 튀어, 튀어. 그냥 가. 그냥 가요, 튀어. 그냥 가요, 그냥 가요, 그냥 가요. 나 죽을게, 죽을게.
Agent vital signs 0.
네.
Now detecting contaminated gear.
아, 몹한테 너무 많이 맞았다. 아, 아무렇게나 괜찮습니다. 이제 애들 상자 챙겼을 거니까 이제 딜러를 가지고 올까? <laughs>
응? 응, 아직 안 와요. 단 좀 먹고.
Entering safe area. Manhunt cleared. Rogue status removed.
예.
포기? 포기인가?
왔다, 왔다. 온다.
Precision limited. Proximity coverage only.
몹인가? 다 모였나?
Manhunt now in effect. Serious trauma detected.
터렛. 이 터렛이 사거리가 너무 길어가지고.
홍형님 쪽으로 가죠.
포기인갑다, 얘들.
형님, 이쪽 밑으로, 밑으로. 가보지 뭐, 우리 찾아가보자.
얍.
애들 다 가버렸다.
삐졌다, 얘들. 많이 삐졌구만.
아, 있다, 있다, 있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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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다!
있다, 있다. 다시 빼, 빼, 빼.
하나, 아웃. Push, push, push.
Detected.
Push. 내 피 좀 받게.
Detected.
잠깐만, 천천히. 돌돌이 보냈어, 돌돌이 보냈어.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nice. 아우, 깜짝이야. <laughs> 앞에 코너 도는데 바로 입고 있냐. 어우, 깜짝이야.
깜짝 놀랐어, 깜짝 놀랐어.
진짜 깜짝 놀랐네. 일단 합류, 일단 합류, 일단 합류.
깜짝 놀라서.
두 마리밖에 안 보이던데? 저건 몹이고.
이거 한 군데만 놔두고 다 풀어볼까?
경기 원래 뭐.
예, 고위험으로 가지요, 뭐.
뭐, 심심한데, 그죠? 예.
제가 가서 볼게요.
지금, 동쪽으로 빨개, 동쪽으로. 검문소 쪽. 검문소 쪽 오는 것 같아요. 오는 것 같아요, 검문소 쪽.
You have reached elevated priority target status.
오케이, 다음.
어디다가 우리 저걸 할까?
일단, 위에부터, 밑에부터 가야 되나? 가면 애들 뚫고 가야 된다.
밑에
예. 애들하고 한판 하고 가야 돼.
위로 올라왔어요, 애들 위로.
위로 올라갔다. 그럼 저 위에서 쟤들 잡고 지나가면 되겠다. 똘똘이, 똘똘이.
에이, 하나 잡았다.
Rogue Restorer Hive detected.
<laughs>
하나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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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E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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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MP.
Assistance needed.
오케이, nice. Nice, nice, nice.
잡았어요?
Nice, nice. 아, nice, nice. 야, 덫. 대박. 그래. 덫 가지고 나올 줄 알았다, 너네들. 한 마리 밑에.
밑에 하나 숨었네.
몰라요.
애들 다 나왔어요.
세 마리. 오케이, 컷. 하나 들어왔어요.
Agent down.
더시요, 더?
살려, 살려, 살려! 살려, 살려!
Now detecting contaminated gear.
가시죠. 등급 올리러.
갑시다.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아이고, 웃기네, 저들. 왼쪽 한 마리 돌았고.
더, 더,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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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와!
Artillery turret detected. Vital signs critical.
뛰어, 뛰어, 뛰어.
Agent incapacitated. Agent killed. Rogue agent neutralized.
위로 가야 되겠다.
Rogue Stinger Hive detected.
결국엔, 예, 결국엔 덫을 가져왔네.
예.
최후의 수단이네. 그냥 풀어요.
가라, 가요, 가, 가.
Safe area detected. Rogue protocol deactivated.
에헤.